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왕기초 수리 영역 수업을 하게 된 양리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첫 시간이니만큼 왜 이 강의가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고 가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왕기초 수리 영역, 응용수리에 필요한 기초 지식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의미하는 응용수리, 뭐 어려운 것들이 아니고요. 우리가 보는 NCS나 인적성에서 볼 때 수리 영역에서 보시면 자료 해석 문제도 있지만 그 앞에 조금 수리에 관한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배웠던 중학교 때 그 난이도의 문제들이 있던 거죠. 뭐 방정식이라든지 부등식, 그러한 같은 것들을 응용수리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풀 때 필요한 기초 지식, 수학적인 기초 지식에 대해서 하는 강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누구를 위한 강의다라는 걸 제가 간단하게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기초수리도 어려우신 분들, 방정식 x값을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 수리 영역에 필요한 기본 공식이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모든 수포자들이라고 써 있는데요. 우리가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시험을 마저 준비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 저 수포자예요. 중학교 이후로, 고등학교 이후로 수학은 안 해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다루는 NCS나 인적성에서 다루는 수학이 어려운 뭐 미분 적분이 나오는 그런 수학들이 아니고 정말 중학교 수준에서의 방정식, 부등식, 경우의 수, 뭐 확률 이러한 것들의 내용이기 때문에, 근데 그러한 것들이 필요한데 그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시 EBS 강의를 찾아보거나 그럴 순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다른 공부할 것도 너무 많은데 그거를 지금 다시 수학 공부를 하겠다라고 해서 EBS 가서 중학교 교육, 중학교 교과서 이런 것을 저희가 다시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강의는 그 내용을 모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의에 대해서 우리가 그 뒤에 내용들, 응용수리를 정말 실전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적인 지식들을 한번 여기서 꼼꼼하게 한 번 더 얘기하고 넘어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는 정말 수학에서 가장 기본이 뭐죠? 사칙연산이다라는 거죠. 사칙연산이라는 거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만 보시고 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못하는 사람 없는데 이걸 왜 해요? 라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보시면 지금 제가 여기 써있는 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는 거죠. 다 알지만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할 수 있죠. 근데 실생활에서 저희가 과연 이렇게 사칙연산을 많이 썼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뭐 계산기를 이용하든지 그러한 방법으로 인해서 저희가 계산을 잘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험은 시간을 굉장히 조금 주죠. 그래서 저희가 문제를 풀 때는 신속과 정확도 두 가지가 다 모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신속은 제쳐두고 정확도가 중요한데, 그러면 이 정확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죠. 이 정확도에서 중요한 거는 연습을 통해서 실수를 최대한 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시간 뭐 1시간씩 드리면 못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근데 시간이 너무 짧다라는 거죠. 마음이 조급해지니까 실수가 튀어나오고 그러다 보면 계속 또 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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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어렸을 때 배웠었던 그 사칙연산을 다시 해보면서 다시 그 감을 찾아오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아는 내용, 쉬운 내용이지만 한 번씩 되짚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덧셈이에요. 덧셈 뭐 못하시는 분들 없을 거죠. 그래서 일단 한번 그래도 저희가 기억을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해볼게요. 저희 계산할 때 어떻게 해요? 1의 자리부터 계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더하면 8이랑 1 더하면 9가 되는 거고 7이랑 2 더하면 9, 이렇게 더해도 9, 이렇게 더해도 9. 그래서 이거 네 자릿수와 네 자릿수 두 개 더하면 9999가 나오더라 라는 거고, 두 번째 저기는 5547 플러스 9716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를 계산하려고 봤더니 계산의 값이 어떻게 되더라? 1의 자리 계산하려고 봤더니 7이랑 6을 더하면 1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1의 자리는 여기다 써주지만 그 넘어간 1이라는 애는 위로 하나 보내주면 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1을 하나 더 더해주면 지금 이렇게 되면 5가 되는 거고 5에다가 또 1 더하니까 6이 되더라. 그래서 여기는 6이 되는 거죠. 올라가는 거 따로 없어요. 그 다음에 5 플러스 7인 거죠. 5 플러스 7 하면 12가 되는 거니까 2는 여기다 써주고 1은 여기다 써주면 되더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1이랑 5랑 9랑 더하면 1이랑 9 더하면 10이 되는 거니까 10에다가 5 더하면 15가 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15,263이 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했던 그 덧셈들이다 라는 거죠. 사실 덧셈에서는 뭐 새로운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게 없는데 그냥 이렇게 실수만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올라가는 거 잘 표시하셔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덧셈은 이 정도만 넘어가고요.
다음 뺄셈을 볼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다 써있는 키포인트에 보시면 마지막 자리의 숫자는 10에서 빼주라. 그리고 중간에 있는 숫자는 9에서 빼달라라는 건데요. 한번 볼게요. 지금 67-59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67-59를 한다라고 치면 우리가 그 전에 해왔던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 전에 해왔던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지금 7에서 9는 못 빼죠. 7에서 9는 못 빼니까 여기에서 하나 빌려와서 여기 10을 주고 17에서 9를 빼던가 혹은 10에서 9를 빼면 1이 남으니까 그걸 더 더해서 8이다 라고 이렇게 풀었었던 거다라는 거죠. 근데 이 계산 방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말고 보수라는 방법을 쓰자라는 거예요. 보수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계산을 하기 쉬운 거는 이렇게 10의 거듭 제곱은 계산을 하기가 좀 쉽죠. 10, 100, 뭐 1000 이렇게 뒤에가 0이 존재했을 때 계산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보수다라는 거는 10을 만드는 반대의 숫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1의 보수는 1에다가 뭘 더해야 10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9를 더해야 되는 거니까 그때 1의 보수는 9가 되는 거고 뭐 3의 보수는 7이 될 거고요. 4의 보수는 6이 될 거고요. 이런 게 보수다라는 거예요. 그럼 보수를 이용해서 이 계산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67 빼기 59예요. 근데 저희가 67에서 59를 빼는 거는 어렵지만 60을 빼는 건 쉽거든요. 끝에 자리를 이 59다라는 이 끝에 자리를 0으로 맞춰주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59를 만들 때 59를 뺄 건데요. 저희는 59가 어려우니까 60을 빼주고 싶은 거죠. 60을 빼면 딱 간단하게 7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빼야 될 거는 60이 아니고 59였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보수가 되는 숫자를 찾자라는 거죠. 보수가 되는 숫자를 찾으면 어떻게 되더라? 여기 앞에 60에서 1을 원래는 빼주면 59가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선 뺐으니까 더해주면 여기가 59가 되더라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앞에를 먼저 빼고 7 빼버리고 뒤에 거 1 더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도 똑같이 8이다 라는 계산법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게 보수를 이용해서 푸시면 조금 더 이게 이 방법이 익숙하신 뭐 첫 번째 방법이 익숙하신 분들은 그냥 이걸로 하시면 되는데, 만약 이 방법이 너무 싫고 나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보수에 좀 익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수에서 익숙해져서 아, 끝자리를 0으로 만들려면 뭘 더해야 되지? 그래서 부호를 반대로 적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적어주면 되더라 라는 거. 지금 저게도 해볼게요. 98 빼기 19. 원래대로 계산을 해보면 지금 8에서 9는 못 빼죠. 8에서 9는 못 빼니까 여기에서 하나 빌려와서 8이고 여기 10이고 10에서 9 빼면 1에 더해주니까 9가 되는 거고 8에서 1 빼는 거니까 79가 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얘를 보수로 풀자라는 거죠. 그러면 이 19요. 10의 배수, 10의 배수에서 가까운 수는 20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98에서 20을 빼주고요. 보수를 해줘야 돼요. 보수는 얼마를, 여긴 빼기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얼마를 더 더해주면 된다라고 봤더니 20과 9는 1의 차이니까 1을 더 더해주면 되더라. 그러면 지금 여기 계산을 해주시면 98에서 20 빼면 바로 78 쉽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 1 더하니까 79의 값이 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뺄셈은 이러한 방법으로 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는 두 자릿수 자연수고요. 다음에 세 자릿수 한번 볼게요. 세 자릿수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세 자릿수도 똑같이. 원래 알던 방법으로 얘도 한번 풀어볼게요. 원래 알던 방법으로 풀어보면 여기에 2고 여기에 10인 거죠. 그럼 10에서 3 빼니까 7이고 1 더하니까 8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에서 8을 또 못 빼죠. 그러니까 얘 6이고 여기는 12가 되더라 라는 거죠. 그럼 12에서 그냥 8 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4가 되는 거고요. 6에서 4 빼면 2가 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던가 아니면 보수로 계산을 하시면 보수다라고 하시면 지금 483에 가까운 건 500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뺄 때 그냥 어떻게 빼주시면 되냐면 자동으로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731 빼기 483 뒤에 게 딱 봐도 지금 그냥 빼주지 않고 빌려와야 된다라고 하면 400을 빼는 게 아니고요. 하나 더 높여서 빼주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하나 더 높인다. 그러면 400에서 하나 더 높이면 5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500을 빼고요. 그 다음에 뒤에 더해줘야 돼요. 뺐으니까 더해줘야 돼요. 보수를 더해줘야 되는데 이 보수 찾을 때는 어떻게 찾으면 된다? 아까 키포인트에서 말씀드렸던 거. 가운데 자리 숫자는 9에서 빼주고 뒷자리는 10에서 빼주는 게 그냥 바로 보수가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어차피 500에서 우리가 500에서 483 뺄 거잖아요. 그럼 빼면은 어차피 여기에서 못 빼니까 여기를 4로 만들고 여기를 9로 만들고 여기를 10으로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중간에 있는 숫자들은 9에서 빼주고 마지막에 있는 숫자들은 10에서 빼주기만 하면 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보수를 찾을 때 보수 어떻게 뺀다? 얘는 9에서 빼는 거니까 1이 남는 거고 얘는 10에서 빼는 거니까 7이 남더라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계산을 하시면 231이 되더라. 그럼 231에서 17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248이 되더라 라는 거. 그러면 여기 계산이나 여기 계산이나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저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게요. 561 마이너스 372 빼시면요. 지금 여기가 5, 여기가 10이니까 10에서 2 빼면 8이고요. 8에서 1 더하니까 9가 되는 거고 5에서 7 못 빼니까 빌려와서 15에서 빼는 거죠. 그러면 15에서 7 빼면 8이 되는 거고요. 4에서 3 빼면 1이 되더라 라는 거죠. 얘랑 또 보수로 풀면 561 빼기 561 빼기 372가 되더라. 그러면 지금 안 빼지더라. 빌려와야 된다라는 거니까 561에서 300대를 빼는 게 아니고 400대를 빼줘라 라는 거죠. 400대 빼주고 뒤에 보수 더해줄 건데 보수 어떻게 찾더라? 가운데는 9에서 빼주니까 9에서 빼주면 2가 되는 거고 마지막 자리는 10에서 빼주니까 10에서 빼주면 8이 되더라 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쪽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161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161에서 28 계산하시면 189 똑같은 값이 나오더라라는 거죠. 이 방법이 익숙해지시면 그냥 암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731에서 이거 딱 보고 아 500 빼야겠다. 그럼 여기서 500 빼는 거니까 231인 거죠. 그다음 231에서 뭘 더한다? 여기가 83이니까 이거의 보수는 9, 10 빼면 17이구나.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248이 되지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익숙해지면 보수를 찾는 게 익숙해지면 훨씬 더 계산의 과정을 단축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시간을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빌려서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지금 그냥 이렇게 보고 바로, 아니면 암산이 안 되시면 이것까지는 암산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죠. 731에서 얘요. 얘는 500인 거죠. 옆자리가 4니까 무조건 하나 높여서 빼면 되는 거니까 731 빼기 500 하면 231. 그러니까 그 231 적고 그 다음에 다시 뒤에 있는 거 17 더해주시면 이 덧셈이 오히려 더 간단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